어디로 가야 돼? 밑으로 가는 게 맞겠지? 그래, 내가 물을 싫어하게 될 리는 없지. 어! 간다! 사무실 간다 보지? 어라? 망! 이봐! 이런, 벌써 이씨. 여보세요? 일일구죠? 디링잉 고등학교 수영장입니다. 빨리요! 여기 사고가 났어요. 예, 여학생이, 씨. 아우, 진짜. 몇 년 후. <clears throat> 이해가 안 돼. 왜 계속 아홉 시 이후엔 수영 금지인 거야? 맞아, 자습 후에 시간, 아, 뭐야. 행복한 엔딩인가? 설마? 긴장 풀긴 딱인데. 전에 거기서 안 좋은 일이 일어났을 거야. 그건 오래전 일이잖아. 지금은 괜찮지 않으려나? 그게 어떤 남자애가 수영장 열쇠를 구해서 몰래 들어간 적이 있대. 처음 몇 번은 아무 일도 없었는데 그러다가 뭘 봤는지 알아? <laughs> 아우, 듣기 싫어. 밤인데 얘기하지 마. 아우, 싫어. 듣, 듣기 싫어. 아우, 듣기 싫어. 얘 좀 봐. 벌써 무서워? 내가 무서워하는 거 알면서 그러는 거잖아. 근데 수영장에서 죽은 사람은 누, 누구였지? 대부분 학생이지만 선생님도 있고 외부인도 있었대. 마지막으로 죽은 사람은? 음, 듣기론 수영선수 학생이었대. 몇 년 전이니 불확실한, 어, 확실하진 않아. 이야, 수영선수도 익사를 한다니. 전에는 매년 몇 명씩 죽었지만 요 몇 년은 사고가 없었대. 뭐야? 그 선수의 혼이 여기에 저주를 푼 걸까? 음, 아마도.
끝. 축하합니다. 다음 도전 과제를 달성했습니다. 수영장의 여신, 좋은 엔딩. 이 게임을 플레이해줘서 고맙습니다.